안녕하세요. 여덟 번째 깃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깃발은 화살통입니다. 성경산맥을 준비하면서 깃발 강의에 내용들을 넣을 때 시편에 대한 내용을 할 때 저는 꼭 화살통을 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왜냐면 여러 가지 성경의 은유와 상징이 나오는데 시편 안에서 저는 화살통의 화살 그리고 화살통에 대한 그런 묵상이 전 굉장히 재밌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바쁜 일상 속에서 시편에 대한 묵상을 깊이 하지 못하고 혹시라도 어, 지나가면서 마음의 아쉬움 그리고 또 죄책감이 있는 분들에게 좀 격려해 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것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는 막 읽다가 어, 여러분의 마음에 남는 단어들 그리고 키워드들이 있다면 표시해 놓으시고 다 읽으신 후에 시간이 나실 때 다시 피셔서 여러 번 반복해서 읽으시고 묵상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로 화살통이 여러분에게 좋은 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에 사 절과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젊어서 낳은 아들은 무사의 손에 있는 화살과 같습니다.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 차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들이 성문에서 원수들과 다툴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 보면 젊어서 낳은 아들은 무사의 그 화살통에 있는 화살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한 사람은 어, 굉장히 복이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화살은 어느 순간 그 무사를 보호해주는 힘과 능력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것은 젊은 부부에게 아니면은 자식을 둔 그 부모들에게만 주는 메시지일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이브이피 성경 주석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모든 것은 삶에 만나는 그런 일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일들, 그리고 사명들에 대한 이야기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다. 그래서 내가 자녀들을 선물로 받은 것처럼 내가 그것을 즐거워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것, 그리고 그것에 대한 그 의무를 부모로서 자녀에게 해야 할 의무처럼 생각하고 성실히 할 때 그것은 어느새 그 모양만, 이름만이 아니라 정말 무사에게 가지고 있는 전투에 가서 쓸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화살이 될 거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 이 화살이 여러분에게 어떤 어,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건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화살통에는 무엇이 담겨 있는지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르게 생각해 보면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 저 같은 어, 목사에게는 전도하고 그리고 영적으로 양육하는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될 수 있겠죠. 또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직업, 그리고 여러분이 열심히 감당하고 있는 세상 속에서의 그 사명이 또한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억지로 하기 원하시지 않으시고 또한 그것을 즐거워하면서 여러분의 소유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도, 여러분의 업적인 걸로만 생각하는 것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일 절에 백이십칠 편 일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끝까지 나에게 주신 선물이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여러분이 부모로서 자녀에게 의무를 다하듯 여러분이 맡으신 그것에, 여러분이 받은 그것에 화살통에 있는 그 화살에 대한 의무를 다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여러분의 그 화살통의 화살이 정말 멋있는 모습의 화살이 되고 그리고 그 화살통의 화살이 가득한 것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첫 번째 시편의 비유 화살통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에게 마음에 와닿는 그 수많은 시편의 상징들과 그리고 은유들이 여러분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정말 하나님의 그 지혜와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깊이 누리게 하는 그런 좋은 길잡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두 번째 깃발은 할렐루야입니다. 어제 주일 예배 때 다윗과 함께하는 두 번째 캠핑에서는 시편 백오십 편을 나눴습니다. 백사십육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의 내용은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불리는 노래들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메시지가 우리에게 들어올 때 이 할렐루야는 굉장히 능력으로 다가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편의 모든 내용들을 요약하는 그 단어는 바로 할렐루야. 그리고 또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지혜의 말씀들이 우리의 삶에서 적용될 때 우리가 능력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단어가 바로 할렐루야. 하나님을 인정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또 내 영혼에게 선포할 수 있는 굉장히 클리어한 정확한 단어가 바로 이 할렐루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깃발 강의 두 번째로 조금 더 깊게 들어간다면 저는 대할렐, 할렐루야 중에서도 아주 위대한 할렐루야로 손꼽히는 이 백삼십육 편을 소개해드리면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려고 합니다. 제가 일 절과 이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십시오. 주는 선하시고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모든 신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반복이 되죠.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오랫동안 교회에서는 이런 전통이 있었습니다. 이 백삼십육 편의 이 내용을 한 교회의 무리들이 선포를 하는 거죠.
여호와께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저쪽에서 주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개역개정에 대한 그 내용으로 보자면 모든 시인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하면 저쪽에서 주의 사랑은 영원하리로다. 네. 여러분 노래 중에 Forever라고 하는 그 찬양에 보면 이런 어, 가사가 나오죠. 해 뜨는 데서 해 지는 데까지. 그러면 저쪽에서 사람들이 노래하죠. 그 사랑 영원하리라. 네. 이렇게 화답하면서 부르는 노래, 이 노래의 형식이 바로 이 백삼십육 편의 형식입니다. 여러분 반복돼서 주는 그 메시지가 성경 안에서 굉장히 중요, 중요한데 그의 사랑이 영원합니다. 그리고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할 것입니다. 라고 선포하는 것, 이것이 방금 제가 설명해드린 이 할렐루야의 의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외칠 때 그것은 우리 안에 어떻게 보면 단추를 누르는 것처럼, 실행 버튼을 누르는 것처럼 움직여서 일하게 된다고 하는 거죠. 모든 영혼 가운데 선포하고 또 내 마음 가운데 선포하고 그리고 내 삶뿐만이 아니라 모든 역사에 대한 것을 선포하면서 그의 사랑은 그때도 능력이었으며 지금도 능력이고 앞으로도 영원할 것입니다. 선포하는 것. 여기 나오는 내용을 보면 애굽에 대한 내용도 나옵니다. 십오 절에 보면 파라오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빠뜨리신 그분께 감사하십시오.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시고 그들을 군대로부터 보호하신 것, 그것도 사랑이었고 그 사랑이 나와 함께하고 앞으로도 함께할 것이다 라고 하는 선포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능력으로 선포할 때 여러분 그 선포에 하나님의 사랑 또한 붙여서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찬양에 아니면 그 선포에 감사와 인정의 문장이 있다면 기억해 놓으셨다가 여러분 하루를 정리할 때 또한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것을 붙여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의 사랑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오늘 이 순간에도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내 기도에 마지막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나의 문장들, 나의 찬송들 어떤 것이 있는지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 오늘부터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누군가가 그 삶을 나눌 때 기쁜 일을 나눈다면 여러분 이렇게 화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 오늘 너무 좋은 일이 있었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어. 그러면 그의 사랑은 영원할 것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내가 오늘 이렇게 힘든 일이 있었어. 그러면 여러분 힘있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함, <laughs> 이렇게 격려해드리고 인정해드리고 함께 노래해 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 두 번째 할렐루야라고 하는 깃발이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또한 할렐루야 외칠 때, 여러분이 그의 사랑은 영원하리로다 외칠 때 능력이 되는 것을 삶 가운데서 경험하시기를 응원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완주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